인천에서 펼쳐지는 제94회 전국체전이 내일 개막합니다. 충북은 전국 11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북선수단의 전력, 이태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북은 이번 인천체전에 선수와 임원 1,500여 명을 파견합니다. 선수단 본진은 이미 인천에 도착해 현지 적응에 들어갔고 남은 선수들은 막바지 훈련에 여념이 없습니다. 충북은 금메달 40개와 은메달 45개, 동메달 65개를 획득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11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체전엔 우슈와 양궁, 역도, 레슬링과 인라인 롤러 등 종목별 국가대표 20여 명이 모두 출전해 키워준 고장에 금메달로 보답할 각오입니다.
제가 국가대표로 돼서 마닐라에서 동메달 땄었거든요. 이번 전국체전에선 꼭 금메달 딸 겁니다. 화이팅!
단체 경기에서는 충북도청 펜싱과 음성고 정구, 회장기 준우승을 한 청주고 야구와 제천상고 하키, 대성고 축구가 많은 점수를 획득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 부전승 돼 있는 상태이고 해서 8강 한 번만 이기면 되는 상황이니까 거기만 이기면 예상팀은 서울팀이 생각하고 있는데 그 팀만 이기면 결승까지는 무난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북 선수단은 100일 전부터 강화 훈련을 집중적으로 실시해 예상 목표는 무난히 달성할 전망입니다.
160만 도민들의 성원에 힘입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여 도민 여러분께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욱이 올해는 자매결연 기관단체들의 물심양면 지원폭이 커져 선수들의 사기가 높아 있어 충북을 근소하게 앞서는 라이벌 전북과 강원을 앞지를 수도 있습니다. 운동선수들에게는 응원에 따라 힘이 나곤 합니다. 스포츠 저변이 열악한 충북 선수단에는 올해 무엇보다 도민들의 격려와 응원이 절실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태문입니다.